죽이지.
영화 마녀의 김다미, 조민수, 박희순, 최우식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영화 마녀 어떤 영화인가요?
과거의 모든 기억을 잃은 소녀 자윤 앞에 의문의 인물들이 나타나기 시작되면서 혼란을 겪게 되는 그런 캐릭터예요.
그 혼란을 야기시키는 닥터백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섹시백 이후에 가장 섹시하다 닥터백.
닥터백의 지시로 인해서 자연을 쫓게 되는 미스터 최.
귀공자고요.
뭐라고요?
<laughs> 이름이 공자입니다.
공자 씨.
네.
내가 제일 몰라보겠어? 딱 보면 알지. 대본이 좋았어요. 너무 나를 다시 건드린다 그럴까요? 자극점을 찾게 되는.
그 역할이 원래는 남자 역할?
원래는 남자를 쓰려고 했었는데 누군가 여자면 어떠겠냐라 그래서 여자로 바꿀 때 그래도 제가 생각나서 저한테 대본을 줬다는 행복했죠.
아이씨, 졸라 재밌네. 처음으로 이런 액션도 해보고 저한테는 너무 신선한 도전이었어요.
약간 목골기도 굵어진 게?
네, 목 많이 썼어요. 네, 제가 또 너무 체력이 안 좋아가지고 막 너무
제가 보기에는 인생 캐릭터를 만나지 않았나. 네.
몸둘 바를 몰라 하네 우리 우식 씨가.
부자연양 맞아요?
네. 너 도대체 누구야? 자윤하고 비슷한 성격적인 그런 부분을 보시지 않았나.
바라보기에 세 분 어떠세요?
연기할 때의 어떤 그 눈빛 같은 경우가 확 바뀌는.
그게 진짜 배우 아닙니까?
그렇겠죠?
<laughs>
Good shot. 그건 아니고요. 뭐 다 분량을 합쳐보면 뭐 별로 안 돼요. <laughs> 조민수 선배님은 특별히 그 역할을 위해서 모신 거고, 저는 이제 돌려막기 하기 위해서.
<laughs> 왜 그래?
박희순 씨가 뜨면 박훈정 감독님이 안정감을 찾으세요. 현장의 공기 같은 역할을 진짜 해주셨어요.
우와, 박공기 씨. 우와.
촬영장 분위기는 전혀 무섭거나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고.
민수 선배님은 손수 이렇게 과일도 깎아주시고.
네,
얼마나 분량이 없었으면 그랬겠어요.
이제는 약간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누구를 닮는 것도 좋지만 제가 좀 이렇게 자리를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아니, 인생 캐릭터까지 지금 얘기를 해주셨는데 닮고 싶은 배우로 박희순 씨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전 그래서 저는
네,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요.
네.
액션이 어떤 식으로 나왔을지 보시는 것도.
인간의 여러 가지 군상들을 볼 수 있는.
여성 캐릭터들의 향연이라고 생각해요.
김다미라는 괴물 같은 신인의 첫 걸음 대신 뭔가 저희 영화 그게 또 메인 포인트인 것 같아요.
배신? 배신. 아, 그거 얘기하면 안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네.
이거 카트해 주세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저희 피키캐스트와 함께 하신 소감 어떠셨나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새로운 거 만나면 궁금해지거든요.
항상 열정적이시거든요.
그래서 어머 어떡해? 이런 것도 있었어? 이 매체가 어떤 표현을 하나 궁금해요.
네.
이거 약간 협박인 거 아시죠? 꼭 본다는 얘기입니다.
자, 6월 27일 개봉하는 마녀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